이기는 것은 뭔가 싸우는 대상이 있잖아요. 성경에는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이 혈과 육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통치와 권세와 이 능력을 가진 하늘에 있는 악한 영이고 세상 지배자들 혹은 세상의 임금이라고 말하는 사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사탄과 싸워야 되느냐면 이 악한 영들은 죄의 덫을 놓고 걸려들게 만들어 죄를 짓게 하는 놈들이에요. 그래서 악한 영들의 또 다른 이름이 시험하는 영이잖아요. 그러니까 시험에 들게 한다는 것은 죄를 짓게 하는 거거든요. 결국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모든 죄 혹은 그 죄를 짓게 부추겨서 유혹하는 귀신, 이것은 동전의 양면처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죄와 싸운다는 거와 죄를 부추기는 귀신과 싸운다는 것은 동일한 말이기 때문에 죄와 싸워 이기고 죄를 부추기는 귀신과 싸워 이기는 자들이 예수님께서 계시록에 말씀하신 대로 생명책에 그 이름을 기록하는 그런 천국 백성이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